답은 항상 현장에 있다. 자전거로 현장을 누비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동춘 2 도시개발구역의 첫 번째인 가장 큰 단지인 요 서해그랑블 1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가 되겠고요. 나름대로 여기 상권이 있고, 그리고 기존의 이 연수동 상권을 동춘동 상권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연수동에 있는 구축에 사셨던 분들이 신축으로 많이 옮겨갔던 거고요. 용도 지역을 보면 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래서 용적률을 높이 뽑을 수 있는데 이 그 서해그랑블은 그렇게 높이 뽑지는 않았습니다. 그 이쪽에 계속해서 보시면 이게 이제 서해그랑블 왕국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서해가 2024년에 들어오고요. 서해, 서해, 여기도 서해, 요것도 서해, 서해. 그래서 1차부터 거의 5차까지가 돼 있는 서해그랑블 왕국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그 대건고등학교고요. 요게, 그리고 요게 대건초등학교입니다. 박문초등학교입니다. 서해그랑블 1차는 1043세대입니다. 용적률이 200이 채 안 됩니다. 그래서 쾌적하고요. 뒤에가 여기가 산이기 때문에 그 이쪽에 뭐 청량산 또는 이 봉제산을 이용할 때도 편리할 줄 압니다. 이쪽에 이제 청량산이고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봉제산이 되겠습니다. 거래 현황을 보면 여기가 이제 34평을 보면 작년 9월에 6억 8,500에 거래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1년 동안 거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2년 정도 뒤라고 본다 그러면 1년 정도, 2년 정도 뒤라고 본다 그러면 2020년에 10월에 4억 9천 정도니까 5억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6억 아래로 충분히 구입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학구도 보겠습니다. 여기는 서해그랑블, 여기는 동춘초등학교를 갑니다. 그래서 건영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동춘초등학교로 통학하게 되고요. 중학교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그 청량중학교를 갈 수도 있지만 운이 안 좋으면 이쪽에 청학중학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남녀공학. 고등학교는 가까운 데 있죠. 그래서 이쪽에 보면 여기 연수여자고등학교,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대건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물론 연수여고나 대건고등학교 이외에 여기 연수고등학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이제 뭐 인천여고까지도 있습니다. 이쪽에 인천여자고등학교. 자, 계속해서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답은 항상 현장에 있다. 자전거로 현장을 누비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동춘 2 도시개발구역 서해그랑블 1차에 왔습니다. 네, 연수지구가 이제 구도심인데 여기는 이제 새로 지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연수지구의 온갖 그 편의시설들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아, 이게 지하주차장으로 연결이 돼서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만만치 않네요. 예. 아, 안 되겠습니다. 예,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서해그랑블 1차 아파트, 동춘동 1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서해그랑블. 아, 여기 저층도 있고, 아, 여기가 이제 테라스 공간이 잘 꾸며져 있네요. 여기가 이제 커뮤니티 공간 같습니다. 스크린 골프장.
국공립 어린이집. 커뮤니티 공간이 이쪽에 나란히 있네요. 독서실, 경로당 입주자 대표회의실도 있고, 국공립 어린이집도 있고, 예. 뒤에 산을 이렇게 품고 있어서 등산로도 마련돼 있어서 상당히 살기에 쾌적한 그런 아파트 같습니다. 이 등산로로 이렇게 이어지죠. 예. 가운데 놀이터 휴게 공간을 꾸며놨고, 이 단차가 조금 심해 보이네요. 이게 다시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예, 이게 무슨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쪽으로 또 못 나가고, 이게 나가는 것도 어렵습니다.
야, 이게 나가는 게 단차가 워낙 심해서 만만치 않네요, 이게. 피트니스 센터고요. 예. 아, 이쪽이 정문이래요. 예, 이쪽에 이제 동춘이 도시개발구역에서 이제 개인주택 용지죠. 예. 자, 연수 서해그랑블 1단지 그랜드블루 현장 리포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